안녕하세요 여러분, 용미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카메라 앞에 서는 게 되게 어색하네요. 오랜만에 카메라 보니까 더 살이 찐 것 같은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약속했던 1년이 지났으니까 이제 자동차 유지비가 얼마나 들고 어떻게 바뀌었나에 대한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해요. 서론 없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고! 제가 엑셀로 다 정리해요. 회사에서 일하면서 늘은 게 엑셀이더라고요. 완전 잘하진 못하지만 어쨌든 좀 늘었어요. 제가 한 가지 먼저 설명을 드릴 건, 혹시 마카롱이라는 어플 아시나요? 이제는 뭐 마이사이클인가? 이름이 바뀌었던데 마카롱이라고 자동차를 관리해주는 어플이에요. 그래서 제가 차에 대한 정비 이런 거 받았을 때 거기 어플에 기록을 해놓으면 걔가 이렇게 목록을 알려주더라고요. 혹시 그 마카롱 어플 안 깔려 있으신 분들은 꼭 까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름이 마카롱이 아니고 바뀌었는데 그거 제가 이렇게 여기 띄워드릴게요. 친구한테 부탁을 하겠습니다. 그 어플 꼭 한번 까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그 어플을 바탕으로 이번에 기름값, 연비, 총 운행거리 이런 거를 적었거든요. 그래서 그 어플이 정확하다면 이건 정확한 서류이고요. 경차 할인을 20만원 주유 할인 받을 수 있는 거 있잖아요. 그걸 못 받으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그거를 제외한 금액을 말씀드리려고 해요. 어쨌든 1년 동안 지금 제가 기름값을 얼마 나갔는지 말씀드리겠지만 거기서 빼기 20만원을 하면 된다는 거예요. 무슨 소린지 아시겠죠? 제가 20만원 할인 안 받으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 그거를 제외한 금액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2019년에 제가 5월에 차를 샀어요. 5월 2일인가 3일 날부터 시작을 했는데 그러면서 지금 12월 31일 것까지 해서 갖고 왔어요. 그러니까 5월 달 한 달, 6, 7, 8, 9, 10, 11, 12, 8달 거인 거예요. 일단 2019년은 8달, 8달인데 제가 8달 동안 총 기름값이 127만 1,170원이더라고요. 1년 동안 제가 납입한 기름값이. 또 이렇게 보니까 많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좀 애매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5월에는 기름값을 21만 5천원, 6월에는 뭐 9만 4천원, 7월에는 17만 1,000원 등등등 해서 평균 제가 기름값을 적었는데, 죄송해요 여러분, 1년 동안 평균을 적었어요. 죄송해요. 어쨌든 제가 아까 여기 보시면 5월부터 4월 거, 2020년 4월 거까지 제가 적어놓은 거예요. 이게 5월부터 4월 거. 그러다 보니까 계산을 할 땐 귀찮아서 그냥 1년치 다 때려 넣어서 계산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5, 6, 7, 8, 9, 10, 11, 12, 1, 2, 3, 4 하면 총 12개월이죠. 맞죠? 그래서 그 12개월에 대한 평균 총 주유비는 전 한 달에 16만 4,680원이 나왔어요. 왜냐면 저는 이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회사랑 집까지의 거리가 25km 해서 왕복 50km거든요. 왕복 50km면 가까운 거리는 아니에요. 이게 지역이 아예 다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가까운 거리는 아니고 한 중거리 정도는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하루에 적어도 50km씩 운전을 하니까 5일만 운전을 해도 50km씩 5일이면 250km잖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좀 많이 운전을 하는 편이다 보니까 기름값이 한 16만 4,680원이 평균적으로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2019년에는 127만 1,170원이고 2020년에는 1월부터 4월까지겠죠. 4개월? 그건 78만 원 들었더라고요. 그래서 총 합치면 200만 원 가량 되네요. 제가 1년 동안 주유비로만 낸 게 200만 원이에요. 200만 원. 그리고 총 운행거리, 지금 총 운행거리 2만이 다 돼가요. 지금 이 시점 5월 22일인데 아침 8시 시점으로 제가 2만 킬로 가까이 타고, 지금 이제 1년 동안 제가 탔던 거리는 18,608 정도. 2019년에 8개월 동안만 탔던 운행거리는 11,452예요. 어쨌든 제가 왜 돈이 듣고 싶은데 왜 이런 걸 얘기하냐, 그만큼 제가 운전을 많이 했기 때문에 기름값이 많이 나간 거지, 운전을 많이 안 하시는 분들은 기름값이 이것보다 적게 나가실 거라는 걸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고, 저처럼 운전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이 정도의 기름값은 예상해라 라고 말하고 싶어서 지금 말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말이 좀 길어졌네요. 2019년에는 경찰하고 무시당하기 싫어서 안전운전을 안 하고 막 운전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연비가 한 10 정도 나왔고, 그리고 요새는 마음의 여유도 생기면서 안전운전을 하려고 노력 중인데 지금 그러지 못하는 상황이 또 있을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럴 때는 막 운전을 해서 연비가 올라서 한 13 정도 되더라고요. 지금은 한 13 정도 되는데 전에는 12 됐다는 거, 그거 말씀드리고 싶고, 그죠? 4개월 동안 7,156km 탔네요. 보험비가 제일 중요하죠. 제가 보험비 얼마 나왔는지 말씀을 드렸을 때 댓글에 어떤 분이 정확한 나이랑 이런 것도 좀 알려줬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더라고요. 사실 개인정보라서 말하기가 좀 그래서 말 안 하긴 했는데, 이제는 뭐 얼굴도 다 이미 끝났고 자동차 번호도 안 가려가지고 이미 다 털린 마당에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이 만 23세고 만 24세가 되면 그 보험료가 할인이 되거든요. 근데 이제 작년 같은 경우에 제가 만 22세였죠. 작년에는 만 22세로 해서 만 22세인데 이제 생일이 지났으니까 23세가 됐을 텐데, 어쨌든 만 22세에서 23세 넘어가는 사이에 나왔던 게 179만 7,880원이에요. 너무 비싸죠. 그래서 저는 할부로 긁긴 했는데 179만 7,880원이 나왔어요. 전화로 해가지고 다이렉트로 해서 제일 싼 데 찾는 그런 걸로 해서 이게 그나마 싼 데였어요. 사실 뭐 DB인가 어디 하나 KB손해보험인가 어디가 더 쌌는데 거기는 나이가 어리다고 인수거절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를 받아주는 데가 현대해상이라서 현대해상에서 179만 7,880원 했고요. 지금 이제 1년 무사고여서 이번에 다시 갱신을 했어요. 근데 이제 제가 6월에 생일이라 생일이 지나면 만 24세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5월에 한 달만 보험을 들고 6월에 다시 재보험을 들어야 되나 라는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보험료가 확 줄어들 테니까. 그래서 물어봤더니 그렇게 안 해도 되고 애초에 계산을 할 때 5월달 거는 만 23세로 계산이 되는 거고 6월달 거는 만 24세로 계산이 되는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이것도 현대에서. 근데 이번에 나왔던 금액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100만 원은 100만 원이더라고. 100만 8,470원이 78만 원 정도가 줄어들었죠. 100만 8,470원. 그래서 저는 100만 원대긴 하지만 그래도 너무 확 줄어들어서 되게 기쁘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할부로 하긴 했지만 어쨌든 할부 금액이 조금 나간다는 점. 지금 제 보험료는 100 18,470원이고,
갑자기 영상이 날라가서 뒤에 부분을 다시 찍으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이번 건 집에 와서 찍는 거라 조금 초췌한데 양해 부탁드립니다. 제가 다 계산을 해봤어요. 엔진 오일은 55,220원이 나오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 차를 오래 타기 때문에 원래 차를 많이 안 타시는 분들은 1년에 한 번 정도 엔진 오일을 갈아주면 될 텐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많이 타서 1년에 한 두 번 정도는 갈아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원래는 저는 그 현대 그 경차 카드로 한 번 무료로 받는데 그 다음에 또 한 번 할 때는 돈을 내야 돼요. 그래서 55,220원이 나왔어요. 그래서 55,220원 엔진오일 값이 한 번 나오고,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세금, 자동차세는 1년 완납으로 해서 할인을 받아가지고 93,490원이 나옵니다. 한 달에 얼마 나오는지 대충 계산을 해보면 예전 영상 보시면 자동차 할부금 얼마 나오는지 올려놓은 영상이 있어요. 그때 어떤 기종으로 어떤 옵션으로 라고까지 제가 잘 상세하게 영상에 남겨놨으니까 혹시 제가 어떤 옵션으로 샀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그 영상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한 달치씩 요금 계산을 해보면 작년에 올렸던 영상에는 아마 한 달에 거의 한 50만원 돈 나온다고 써놨는데 이번엔 계산을 해보니까 보험비가 한 달에 98,800원, 그리고 기름값이 대충 이제 평균으로 잡았을 때예요. 그리고 저는 경차 20만원 할인을 받기 때문에 그거 포함하면 한 달에 더 조금 나가긴 하는데 그 경차 20만원 안 받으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그 20만원은 제가 안 받는다 생각하고 계산을 한 거여서 저 한 달에 기름값이 164,680원 이 평균적으로 나가고요. 그리고 이제 자동차 할부금 157,356원이 나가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총 420,836원이 나옵니다. 한 달에 420,836원 정도의 유지비가 듭니다. 많이 들죠? 작년에 비해서 많이 줄어들었어요. 왜냐면 작년에는 보험비만 한 달에 17만원 돈이 나갔기 때문에. 근데 이번에는 이제 98,000원, 10만원 돈 나가니까 거의 7만원 돈이 줄어들었잖아요. 그래서 제 유지비도 많이 줄어들었답니다. 그리고 이제 엔진오일이랑 세금, 뭐 만약에 예를 들어서 한꺼번에 냈다 치면 다 합치면 569,546원. 근데 이것보다 아마 조금 나올 거고, 어쨌든 경차 전 주유 할인도 받기 때문에 말이 한 달에 42만 원인지 아마 한 달에 한 40만 원? 30만 원 돈이 나갈 것 같아요. 30만 원 후반대 돈이. 그래서 이제 저처럼 경차에 관심이 있거나 경차를 타려고 하시는 분들에게 좀 도움이 되고자 이런 영상을 올렸고요. 그리고 저처럼 이제 나이가 어린 사회초년생 분들을 위해서 제가 보험을 좀 자세히 연령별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떠신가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너무 오랜만에 영상을 올려서 정말 죄송하고 앞으로도 자주 못 올릴 수도 있는데 이게 직장을 다니면서 하려니까 좀 힘들더라고요. 핑계일 수도 있지만 어쨌든 자주 종종 올릴 수 있도록 노력하는 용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좀 있으면 1000명이 되더라고요, 구독자가. 제가 꾸준히 영상을 올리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저를 구독해주시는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진짜 정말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더 열심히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혹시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제가 구독해달라고 말을 거의 안 했는데 이번에 처음 하는 것 같아요. 사실 좀 부끄러워가지고 구독해달라는 말 잘 안 했고, 저도 제 영상이 엄청 자주 올리는 것도 아니고 하니까 여러분들에게 구독에 대한 부담을 드리고 싶지 않아서 한 번도 말씀을 드린 적은 없는데, 이제 좀 있으면 1000명이기 때문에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영상 오늘 여기서 마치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안녕!